요즘 비둘기는 도망가지도 않나요? 간땡이가 부었나봐요. <laughs> 세상에, 건빵 하나에 저렇게 막 달려드네요. 엄청납니다. <습> 세상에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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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니네 뭐니? 응? 대박. 먹고 살기 힘들어요. 네. 사람도 먹고 살기 힘든데, 얘네들 도 그런가 봐요. 응, 됐어요. 와. <laughs> 세상에. 사람이나 짐승이나 먹을 것이 있으면, 딱, 달라드는 것은 마찬가지인가 봐요. 어마어마하네. 아 와, 대박.